안녕하세요, 다크입니다. 제가 오늘 할 거는 스카이월드 그리고 with 라인리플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방송 처음이죠?
남자분이셔. 네. 오늘 소감 진짜 좋은데요.
네, 한글 이름이 되나요?
네.
네, 저도 고칠게요.
아니, 고치지 마라.
다크 됐다.
여기요.
나갔다 들어야 돼요. 네, 오! 스카이블럭 많이 해봤나 보네요.
아, 그렇죠. 이게 무슨
저 한글렉 제거를 깔아서 괜찮아요. 한글렉 제거.
나 지금 렉 많이 걸렸거든.
아, 그래요?
야. 렉이 걸려. 야, 나무 다 깼어.
뚜뚜. 네.
자작나무 다 바꿀까?
아, 묘목 나올 때까지만.
야, 우리 어차피 반블럭으로 저기까지 가야 돼.
맞아. 이게 꽤 맵이 많고 엄청 많아, 맵이.
맞아? 맞아? 니 맞아볼래 한번?
왜?
맞아볼래? 맞아라고 했잖아. 맞고 싶으니까 맞아라고 했지. 렉 걸려, 왜 걸리지?
아니거든요. 아, 글쎄요.
왜 렉 걸려?
시청자분들 왜 렉 걸린지 아시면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야, 난 cobblestone 생성기 만든다.
아, 내가 신개념으로 하나 만들어줄게.
아니야, 나 cobblestone 생성기 어떻게 만드는지 안다.
아.
내가 그림을 못하잖아.
시청자분들 저가 구독은 아니가 그, 어?
상자 있다. 상자가 왜 여기 있지?
상자했다고?
응.
저가 조회수는 한 30명 되는데, 그게 뭐 있냐?
야, 상자가 여기 있어. 내가 다 꺼냈지롱.
뭐야?
사과 15개랑 나침반이랑 시계랑.
그래? 저기 상자에 넣어놔.
너 방송 중이야?
응. 야, 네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야?
야야야야야.
어.
어.
엄마, 나 끝났어.
이거는 오류? 오류라고 칩시다.
응. 장?
야, 여기 안에 템 넣어놔.
안 하는 날인데.
안 돼.
죽으면 망해.
먼저 cobblestone 생성기가 먼저요.
응. 엄마, 엄마 어디야?
맞아.
다 했어, 청소?
저가 요즘 그게 여러분 혹시 블루 라이트 아시죠?
응, 알겠어.
블루 라이트가 눈에 나쁜다고 해서 이거 블루 라이트 차단 스크린을 깔아서 살짝 어두울 거예요.
어? 안 들려. 알겠어.
그래도 양해 부탁드려요.
안 되고 죽을 것 같아.
왜?
렉이 너무 많이 걸려.
어떻게 말하는 거야, 지금?
야, 그냥 템 넣어, 템 넣어! 빨리 템 넣어! 야, 네.
같이 하는 거야, 지금?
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통합이에요.
통합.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쟤를 지금 방송 찍고 있어요.
으아!
야, 돌이 안 만들어져.
야. 너, 그거, 렉이야. 스카이블럭 렉. 줘봐, 내가 할게.
야, 빨리 캐. 너한테는 보이잖아.
야, 나무 곡괭이를 줘야지 캐지.
알았어. 잠깐만.
아, 나 창조하는
나 땅 좀 넓히고 있을게.
야, 묘목이나 심어야겠다.
야, 묘목 밑에다 심어.
내가 모험의 마술을 펼쳤지.
명인지공 학원이어서 아까 그 사람은 선생님입니다.
야, 그런 것까지는 다 안 밝혀도 되잖아.
난 밝히고 싶어.
야, 나무가 금방 자랐어. 봐봐.
어, 마법이야.
헐, 대박이지? 어, 내가 뼈가루 썼어.
야, 너네 이름은 뭐야?
다크랑 위시. 난 라일리 플루라고 쳤지. 아, 나 있잖아.
어이씨.
니 한 대만 쳐보고 싶거든? 야, 빨리 돌이나 캐.
어, 쳐봐. 아, 네. 곡괭이 주세요. 아, 몬스터 나오게.
근데 왜 차
너 몬스터 나오게.
왜?
어, 그거 원래 규칙 중에 거기에 몬스터 나오게 하라고 써있어.
알았어.
나무 곡괭이!
네.
나무 곡괭이. 조합상자 안 만들었지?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마크 통신하고 있어?
네.
나무 곡괭이.
웬 얘는 나한테 존댓말 써? 같은 나이인데.
오, 네.
그래?
얘들 지금 방송 중인데.
야, 야, 여기.
야야야야야야. 이.
야, 어디 갔어, 니?
<laughs> 시간을 되돌리자예요, 저는. 주세요, 나무 곡괭이.
내 떠. 여기 있다, 이놈아. 얘가 먹을, 야, 나는 도끼 캐야지. 도끼 만들어야지.
만들어라.
도끼 만들고. 야, 나무가 캐. 아씨, 야, 니 불타 빨리 물을.
<laughs> 나 안 타. 너에게만 그렇게 보이는 바로 스카이블럭 오류야, 이게. 다른 맵에 가서 이거 cobblestone 생성기 만들면 이런 렉이 자주 있어. 반블럭 만들어야 되지, 우리.
너 그거 공중에 떠있는 섬이지?
응.
응, 스카이블럭.
이름하여 스카이.
돌 좀 더 캐라. 돌을 캐라.
누구 거임?
차 타고 갈 거야?
어디? 어, 그럼 우리는.
선생님, 차 언제 가요?
돌을 캐라. 돌을 캐라. 돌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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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라.
깨라 깨라코.
캐로 캐로 캐.
깨라 깨라. 예.
내 물을 막았다.
이런. 야, 나한테. 이놈의 짜스가. 야, 나한테 근데 물이 있어. 물이 하나 아까 지금 있었거든, 그 아이템들.
여차, <laughs> 물이 있어.
이런 바보야.
양동이로 퍼봐.
그래.
나 마지막 돌이나 캘게.
비켜봐. 엿.
아, 내 돌. 오, 됐다. 마법인가? 으이씨.
아, 여기서 돌 구하기 엄청 힘들지.
쉬워.
엄청 쉬워.
cobblestone 생성기.
아니, 그거 말고 딴 걸로 하면.
응.
야, 나, 야, 반블럭 만들어서 갈까? 가볼까?
너가 길 연결할래?
야, 나 근데 꼬부려야 되는데 아니면 죽을 수도 있어.
안에 템 다 넣어놓고 가자, 우리.
어, 나무만, 오직 나무만 가지고 가자.
스카이블럭. 오케이, 나무, 아니, 내가 돌 반블럭 줄게.
나무 반블럭 하나씩만.
10개 만들었어.
오, 야, 이거 세 개도 자랐는데? 대박이다.
응.
세 개도 자랐어.
저기, 내가 지금 여기 모드에 이거 뭐야, 검 추가를 해놔서 꽤 재밌을 거야.
응. 야, 나는 여기 모드에 아파트 추가 모드를 넣어놨어.
공주가, 와우. 뭐 필요하지야?
어? 나무 막대기만 있으면 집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럼 좀 더 여기보다 더 넓은 땅 가서 아파트 만들자.
오케이.
어? 자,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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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할 거야. 자, 반블럭 더 줄게.
잠깐만, 나 여기 상자 넣어놓고 가야 된다고.
알았어, 나도.
어씨, 왜 반블록을 지금 줘?
너 지금 간다며.
야, 나무 19개 캤다.
오케이, 나무는 조금 가져가.
출동.
바이.
안 돼. 나도 날 수가 있네?
오.
야, 날아서 간다.
어, 야, 날아서 가면 안 되지. 스카이블록.
아니, 날아서 진짜 이거 꼬부릴 수가 없는데, 시프트 키가 없는데, 어떻게 하라고.
에이, 내가 할게, 씨. 너 스카이블록 처음이냐?
어떻게 알았어?
근데 어떻게 나무 캐는 것만 하냐? 다른 BJ 거에서 보면서 알아는 거구나.
난 여기. 어떻게 알았지? 오, 돌 많이 불렀다. 야, 나만 따라와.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주세요.
아,
따다다다다다다다.
믿는 게 좋을 거나, 안 믿는 게 좋을 거나.
잠깐만, 타임 오지 마봐.
왜?
오지 마봐.
알았다.
됐어.
돌이나.
2학년 10분입니다. 들어오세요. 아까 초등 문 좀 닫혀줘, 제발.
자자자자.
빨리.
따다다다다다. 야, 빨리 와.
조금 이따 cobblestone 생성기를 개조해볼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왔다.
어, 다 왔다고? 거기 좀 털어봐.
야, 나무 칼을 꺼내지.
야, 무왕,
이렇게 하면 재미없는데, 그치?
나 나도 할래.
으이씨.
예, 포기했고.
오케이, 사탕수 야, 이거 무한물 만들자, 무한물.
무한물 여금.
오, 무한물 완성. 무한물로 만들자, 우리.
방송.
야, 소. 어, 뭐야? 야, 왜 죽여?
왜 어쩌라고?
야, 죽이지 마. 교류시켜야지.
야, 그럼 꺼내 그냥.
안 돼. 야, 여기 막아봐. 아니, 안 막는 게 좋겠다. 무한물 완성. 나 간다.
원래 걸려.
<laughs> 뭐지, 이게?
야, 우리 같이 죽었어. 죽을 뻔. 아, 아파트. 나 집 만든다.
야, 여기 말고 다른데.
어디로?
아이, 좀 더 이따가 집은, 집 만들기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아, 이야, 예,
야, 빨리 아침으로 좀 바꿔봐. 나한테 아까 양 없애고 죽은 거 있어.
얼른 들어와.
이거.
야, 반팔을 누가.
어, 안에 누나.
야, 너네 금성중 어린이날 나온다며?
야, 빨리 집 만들러 가자.
에이, 집 거기에다 만들지 말고.
야, 어디 만들면 좋을까? 오, 여기 좋다, 야. 나 있는.
야, 거기 안 돼, 안 돼, 안 돼. 오이의, 야, 하늘 날지 말자.
야, 니도 하늘들 좋아.
솔직히, 솔직히 떨어질 때 하늘 날자.
알았어. 야, 그럼 어디로 갈까? 야, 저기 버섯도 한국 어때? 저기 광물만 있는데 어때?
광물 왔는데?
응.
그래, 가자.
내가 다리를 만들지.
내가 돌을 만들지.
Made in 다리.
다리의 신.
저기 사막에도 막 아이템 있는데?
어? 3그래? 자, 시간을 되돌리는 자가 아니라 시간을 거스르는 자, 타임머신 탑스.
야, 거기로 가지 말라고. 야, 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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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
니디디디. <laughs>
야, 다 왔다.
어? 다 왔다고?
응.
야, 나무 아깝게 나무로 쓰지 마, 돌로 해.
야, 막대기 집 만든다.
야, 여기다 집 짓게? 야,
아, 나무 좀, 나무, 그것 좀 줘봐. 씨, 나쁜 놈.
집에 갔다 와.
야, 나한테 철 좀 줘봐.
집에 있어. 왜?
아, 나 집에 갔다 온다.
어,
<laughs> 잉, 잉.
아무도 안 말릴 거야.
이런, 야, 말려야지. 야, 진짜 아이템 공유하는 거다. 알겠지? 아이템
당연 공유하지. 어차피 곡괭이 나만 갖고 있으면 돼.
막대기 하나면 충분해.
하지만 너 지금 못 만들잖아.
야, 비켜봐. 야, 집 만들어 줄게 또.
에이, 잠깐만. 나 이 위에 있는 철 좀 캐자.
야, 집 만들려면 그거 면적이 넓어야 되는데?
석탄이랑.
아니, 누구냐? 수열아, 문 닫혀?
야, 그냥 해, 해, 해.
안 돼. 그러면 아래로 떨어져, 집이. 아래가.
아, 괜찮아, 해.
틀려.
재밌어. 내가 수습할 테니까 그냥 해.
그냥.
나 돌 좀 캐고 있을게. 아, 돌 여기서 캐자.
어, 그럴까? 돌 캐는 순간 너 맞는다.
은지.
집 지어야 돼. 저기 옆에 돌 나라도 있잖아. 왜 옆에 나라가 왜.
어, 옆에도 광물도 있는데?
그러니까 내 말이 그거야.
나 철 좀 베어 먹어야겠다. <laughs> 철 좀 베어 먹어야겠다. 아, 철 맛있는데, 이거?
짭짤한 듯이. 맞다. 야, 만들었다.
오케이.
오, 야, 전망 다 보여. 야, 어, 안 보여?
집 만들었냐? 아니, 지금 보러 가게.
오, 완전 내가 만들어도.
안 보여? 너 어딨어?
내가 집 만들었다니까. 오류다, 오류다.
야, 그건 너 스크립트여서 나한텐 안 보이니까 잘 가세요.
나 지금 집으로 버려.
그거 알아? 10초 후면 우리 하늘 날기 하지 말자.
어? 아, 잠깐만, 진짜.
이제 하늘 날기.
진짜, 야, 이거 집이 안 보인다고?
어, 그건 너 스크립트여서 너밖에 안 보여.
야, 이건, 야, 그럼 내 스크립트니까, 야, 막대기 집 이거 다 캘래? 내가 다 캘게.
어떻게 생겼어? 일단 보여주자. 시청자분들한테 못 보지만.
어, 나 이렇게 생겼어.
아, 그거 나도 있는데.
이모드?
응.
빨리 가라!
아, 됐어. 다음에 하고, 집은 다음 화에 제가 미리 해놓을게요.
야, 이 집 망했다.
왜?
야, 맞다. 내가 설치해놨으면 나한테는 뭐냐? 그건 나한테는 뭐냐고, 이 바보야. 어, 발광석이다.
오케이. 여러분, 저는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아, 곡괭이. 몬타워가 있어요, 몬타워. 아, 무기 많네, 이거.
어디 문타워가 어디 있어?
몬타워 저기 있는데, 내가 시계랑, 너 시계하고 이거 뭐야? 나침반을 뭐 갖고 싶어?
어?
나침반하고 시계.
그 중에 뭐가 갖고 싶냐고?
어.
어, 시계.
오케이, 시계 안에 넣어놓을게. 난 모험가다.
오, 야, 상자다. 어, 철블록 5개.
야, 리얼? 야, 리얼, 리얼?
어, 그리고 철곡갱이 5개.
야, 나 내려간다. 야, 도구를 왜 쓰고 있는 거야? 야, 비켜. 야, 어이!
야, 돌까지 64개.
야, 비켜, 비켜. 나 본다, 나 본다, 나 본다.
어.
나 본다.
응.
야, 비켜봐.
야, 철블록 철로 바꿀까?
야, 근데 너 왜 다이아 곡괭이 쓰냐?
어, 이거 아까 전에 거기에 들어있었고.
아, 진짜 한 개?
어.
아, 괜찮아. 철곡괭이가 있어.
철곡갱이 나한테 5개 있는데?
어, 괜찮아.
내가 말했잖아. 어?
안녕? 안녕?
내가 말했잖아.
안녕, 안녕, 안녕. 네, 1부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이제 행동 멈춰주시고 내일 다시 봬요.
아, 내일이라니?
지금, 내일 다시 할 거야. 뻥이고, 2부를 다시 합니다.
여기에서.
지금까지 다크였습니다.